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세 번째 동영상이네요. 바디엑스 카프 스트레칭 보드. 네, 사만 오천 원인데 뭐 할인해서 만 육천 원 할인해서 이만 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배송비는 무료고요. 이거 뭐 원래 이만 구천 원이겠, 이만 구천 원이었겠죠. 원래 이만 구천 원이었는데 소비자의 마음을 흔들기 위해서 만 육천 원을 할인했다, 이렇게 네, 표시한 것 같습니다. 뭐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많은 회사가 이런 비슷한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팔고 있어요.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철이라는, 철이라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이게 한번 사용하고 나면 아무래도 발이다, 발을 사용하다 보니까 발이 손보다는 깨끗, 손보다는 깨끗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때 같은 게 묻어도 쉽게 이제 닦아낼 수 있어서 좀 위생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철 제품을 구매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이 밑에 보시면은 각도가 네 단계로, 어, 되는데 상당히 높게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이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좀 높게 해서 근육을 쫙쫙 늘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점이 마음에 들었고, 후기를 보니까 이, 이 뭐지? 이 뒷부분 철이, 어, 나중에 뒤꿈치에 닿아가지고 좀 아프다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못 느꼈습니다. 네, 제 뒤꿈치가 좀 이상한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철이다 보니까 저는 약간 땀이 많아서 그런지 올라서면은 이게 약간 땀기 때문에 딱 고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 내려가는, 발이 내려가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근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각도가 너무 높, 높은 것 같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낮게 이 정도 해도 충분하게. 그리고 처음 할 때는 약간 밸런스가 불안정해가지고 안전을 위해서 이런 거실 식탁 같은 데 주의해서 해서 처음에 약간 밸런스를 잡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로 제가 털이 좀 많습니다. 다리에 털이 많은 점 좀, 네, 이렇게 네, 딱 올라섰어요. 오우, 시원해. 종아리 쫙쫙 당기는 느낌이 너무 시원해요. 뭐 종아리, 어, 근육이 쫙 뭐라고 해야지? 펴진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근육을 스트레칭이라는 개념 자체가 근육을 늘려준다고 해야 되는 건가? 풀어준다고 해야 되는 건가? 그런 개념이 아닐까요? 그래서, 음, 좋으면 좋은 거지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처음부터 무리하게 하면은 좀 문제가 되시겠지만 처음에 약간 천천히, 어, 강도를 높여서 하게 되면은 건강에 그리고 근육에, 종아리 근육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이고. 네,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루에 뭐 두세 번만 해도 충분히 종아리 근육 쫙쫙 당겨줄 것 같은데, 뭐 회사, 응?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회사 또는 뭐 짐, 운동하는 곳에 이런 거 하나 놔뒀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이렇게 그렇게 크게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요, 뒤꿈치가. 네, 내려간다 해도 전 솔직히 그렇게 아픈 걸 못 느끼겠거든요. 뭐 아프시면은 수건 같은 거, 응? 네, 그리고 나중에 네, 수건 같은 거 해도 되고. 아무튼 이만 구천 원에 저는 이 다른 제품보다 이게 마음에 든 게 이제 닦기 쉽고 위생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